제가 우리 박현식 목사님 같이 동창 79회 총신 신대원 79회 동창입니다. 제가 이제 지금 동창 회장을 맡아서 지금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집에다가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우리 대길교회에서 20일 날 그 성계 모임 있는데 참석할 수 있냐 해서 제가 참석하는 거는 할 수 있는데 와서 축사를 해달라고 해서 제가 말을 제가 잘 못하기 때문에 축사는 잘 못하고 그러니까 와서 그냥 축하합니다 그 한 말만 하면 된다 그래가지고 제가 왔습니다. 다른 말은 못하고 우리 박현식 목사님을 같이 동창으로서 처음 본 것은 제가 이제 신대원 공부할 때 차영배 교수님이 강의할 때 우리 박현식 목사님이 무슨 이제 심부름하기 위해서 이제 우리 강의실에 왔어요. 그때 우리는 A반, B, A, B, C, D 이렇게 해가지고 반이 이제 형성돼서 공부하고 있었는데 우리 C, 저는 이제 C반이고 우리 박현식 목사님은 A반. 그런데 이제 그 차영배 교수님이 강의하는데 박현식 목사님 와서 이제 그 교수님에게 뭔가 이렇게 전달하고 그렇게 이제 심부름으로 오셨는데 그 교수님이 그러더라고요. 이제 그 뭘 전달하고 가는데 차영배 교수님이 우리한테 아, 저 친구 아주 똑똑한 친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박현식 목사님을 처음으로 이제 보고 아, 저 전사님은 누군지 모르지만 아, 똑똑한 사람이구나. 제가 이제 이게 각인이 됐어요. 그래서 저에게 있어서 박현식 목사님은 아주 똑똑한 이제 사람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우리 박현식 목사님은 이제 졸업하고 대길교회를 나가서 정말 귀한 사역을 잘 감당을 하시고, 저는 이제 제가 수원의 차군대교회라고 한명수 목사님 그 교회로 제가 군대 제대하고 이제 그 소개받아서 거기서 이제 전도사 생활을 하면서 저 나름대로 이제 37년 전에 안산에 개척을 하고 37년 4개월 목회를 하고 이제 지난 3개월 전에 제가 이제 은퇴를 했습니다. 원로 목사 추대를 받아서 제가 이제 은퇴를 하고 아들이 이제 이어서 이어받아서 우리 교회를 이제 하고 제가 이제 그때 제가 이제 자서전을 하나 썼는데 자서전이라고 말하기도 뭐하고 한번 정리를 쫙 하는 것으로 해서 이제 책을 한번 써가지고 했는데 그 책 이름을 갖다가 얼떨결의 은혜라고 하는 이제 얼떨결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목회를 했는데 예수 믿고 나서 해봤는데 이제 하나님이 정말로 되돌아보니까 다 하나님이 얼떨결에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모든 목회를 했다고 고백을 이제 하는 것을 정리해서 했어요. 그래서 저는 믿지 않는 가정에서 이제 자라서 청년 때 예수를 믿고 군대 가는 데 예수를 믿고 교회가 너무나 좋아서 야, 교회에서 사실은 목사님 좋겠다 해가지고 목회자 소명을 받아서 이제 목사가 이제 되겠다는 소명을 받아서 이제 목사가 되어서 했는데요. 지난 모든 세월 속에서 이제 진짜 하나님의 은혜로 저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면 저는 제 인생의 모든 걸 되돌아볼 때 되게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되게 하시는 분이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신다. 그런 이제 고백 속에서 제가 이제 신앙생활하고 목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되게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제가 이제 볼 때 저의 이제 목회 모든 것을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이제 개척하고 교회를 갖다가 교인도 하나도 없는데 세 번을 짓도록 이렇게 하시고 나름대로 목회를 잘 마무리하도록 하시는 하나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목사님이 저한테 이제 그 79회 동창 이제 부산에서 했는데 목사님 만나서 이제 다시 가는 건데 은퇴 후에 이제 선교를 한다고 그러면서 있잖아요. 인도 선교에 대한 것을 다 이제 강의하시고 우리에게도 도전을 주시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작지만 이제 우리 목사님 선교하는 일에 작지만 이제 선교비를 보내고 이렇게 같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깨달은 것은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하시는데 그 그릇대로, 하나님은 그릇대로 모든 걸 갖다가 이제 쓰시고 하신다는 사실을 제가 깨달았습니다. 우리 박일하신 목사님이 이제 이 인도 선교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 이후 선교 귀한 사역, 또 우리 이제 코린 신학교의 모든 사역, 하나님께서 우리 박필신 목사님을 이제 통해서 또 귀하게 이제 사역하신 줄 믿고, 그래서 그 그릇대로 여기까지 왔고 앞으로도 이제 귀한 사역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이 하시는데 그 그릇, 저는 제 그릇대로 비록 작지만 이렇게 하도록 하셔서 저도 이제 수원신학교라고 하는 이제 신학교의 학장과 이사장을 갖다 사역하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 목사님이 귀한 그릇대로 앞으로 이제 그 목사님을 통해서 여기까지 왔고 앞으로도 크게 귀한 사역이 이루어질 것을 믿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보고 이제 축하를 드리고 앞으로도 참여하는 우리 모두 오늘 목사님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이 복음이 우리 목사님처럼 저는요 저렇게 강력하게 이제 말씀을 전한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부족하고, 제가 이제 목회라는 면에서는요, 말을 다 제가 못한다고 이제 잘 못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이 이제 모르셔서 그런지 말을 못해요. 그래서 저는 설교 원고를 갖다, 원고를 써서 설교 원고를 다 가지고 설교하지 않거든요. 설교를 못해요. 왜냐면 이제 제가 혹시라도 이게 말을 갖다가 이제 못할까봐. 그래서 설교 원고 갖고 올라가서 설교 원고 읽고 내려오는 것이 제가 설교의 전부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30년 4개월 동안에 그를 다 이제 부흥시켜 주시고 다 이제 하셨다는 사실을 또 고백하면서 우리 목사님, 우리 코린신학교 이 귀한 사역, 우리 목사님이 이제 귀한 비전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나가는 일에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까지도 하셨지만 앞으로도 더 크게 그 꿈대로 비전대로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을 믿기에 제가 축하하고, 저도 작은 저기지만 이제 같이 뜻을 모아서 저보고 자꾸만 이제 인도 막 같이 가서 하자고 그러는데, 사실 제가 이제 심근경색으로 이제 쓰러져서 사실 저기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외국 나가는 것이 이제 굉장히 부담되고 그래가지고 이제 주저하고 있는데, 우리 목사님이 얼마 전에 목사님도 쓰러져가지고 이제 있잖아요. <laughs> 다시 이제 다 병원 갔다 왔다고 이제 그러면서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면서 왔잖아요. 그거 걱정하지 말고 이제 얼마든지 외국 나가서 이제 할 수 있다고 도전을 딱 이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하는 모든 가운데 우리 준비된 언제나 믿음대로 된다는 사실을 다 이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 목사님이 이사장으로서 꿈 갖고 비전 가지고 앞으로 나가는 모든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셔서 아름다운 열매로 이제 인도 선교의 열매를 거두게 하실 줄 믿고, 그리고 앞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실 귀한 상급이 있음을 믿고 함께 축하를 드립니다. 축하만 하면 된다고 그랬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 이제 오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김경훈 목사님께서 격려사 해주시겠습니다.
사도행전 26장 29절에 보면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누구에게 한 이야기냐? 그 당시 로마 총독이었던 베스도 그리고 아그립바 왕 앞에서 한 이야기입니다. 베스도여, 아그립바 왕이여, 나와 같이 되십시오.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요. 당시 바울은 아주 초라한 죄수입니다. 가이사랴 감옥에 2년 동안 갇혀 있었어요. 소망이 없는 사람입니다. 고난이 엄청나게 주어진 사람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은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바울이 말하기를 총독 나같이 되십시오. 왕 나같이 되십시오. 얼마나 당당함입니까? 얼마나 자부심이 가득 찬 삶입니까? 거꾸로 해야 돼요. 베스도 총독이 초라한 바울을 보고 너 그런 초라한 죄수 몸으로 있지 말고 나 같은 인생이 되라. 나 총독이야. 왕이, 아그립바 왕이 거꾸로 이야기해야 됩니다. 아이고, 저 뭐 한다고 저 모양이냐? 나같이 되라. 그렇게 해야 보통 생각으로는 정상입니다. 지금 바울이 왜 그런 자리에 서게 되었냐? 알죠? 옛날에는 가말리엘 문화에서 율법 박사라고 자랑했습니다. 로마 시민권이 있다고 자랑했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고, 그 당시 지위가 높았다고, 인정받는 사람이었다고 자랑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그리스도를 믿는 자를 박해하다가 다메섹까지 가서 내가 예수 믿는 자를 잡아와야 되겠다고 하다가 다메섹 길에서 부활의 예수를 만나고 거꾸로 져버렸죠. 그는 간증합니다. 내가 부활의 예수를 만나고 인생이 180도 달라져 버렸다. 옛날의 것, 세상적인 것, 그 아무것도 아니더라. 예수가 최고더라.
아멘.
복음이 최고더라.
아멘.
믿음이 최고더라.
아멘.
그것을 고백한 겁니다. 이 지금 베스도 앞에서, 아그립바 왕 앞에서. 반응이 뭡니까? 베스도가 말합니다. 야, 너 미쳤네. 바울은 나 안 미쳤습니다. 그러나 사실 미쳤습니다. 바울은. 베스도의 판단에 미친 것이 아니라 바울은 예수에 미친 사람, 복음에 미친 사람.
아멘.
너 미쳤구나. 맞아요. 미쳤어요. 미치지 않고는 복음을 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친 거예요, 바울이.
아그립바는 반응이 뭐냐? 네가 몇 마디 그런 말 가지고 나를 갖다가 그리스도인 되게 하려고 조롱했습니다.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 이거죠. 바울은 말이 많거나 적거나 나같이 되십시오. 얼마나 당당함이 있습니까? 인간적인 초라함, 복음 안에서 당당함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보면 참 초라해요. 뭐 내놓을 게 있습니까? 뭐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뭐 대단한 존재라고. 아무도 아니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굉장한 존재입니다.
아멘.
당당함이 있습니다.
네.
왜 바울이 왜 그렇게 초라한 인생이면서도 그렇게 큰 소리 칩니까? 당당하게 나같이 되라. 총독도 왕도 나같이 되라. 그 속에 뭐가 있어요? 복음이 있기 때문에.
아멘.
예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이 당당함이 바울의 가슴팍 속에 있었기 때문에 고난을 무릅쓰고 복음을 전하러 다니고 누구 앞에서도 당당함을 보인 것입니다. 자부심이 가득 찼습니다. 내가 박현식 목사님 보고 느낀 게 또 있어요. 저거 인도에 미친 사람이다. 만날 때마다 인도 이야기야. 만날 때마다 코린신학, 만날 때마다 인도 가자고. 내 마음속에 저 인도에 미쳤구나. 우리 큰 동생가 이종일 목사입니다. 그는 우간다에 미쳤어요. 우간다 애들 보면 그렇게 사랑스러워. 나는 아무리 봐도 안 사랑스러운데 우간다 가면 그렇게 마음이 편하고 좋대요. 나는 우간다 한번 가보면 기겁을 하고 다시는 못 가겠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렇게 좋아해. 왜? 우간다에 미쳤어. 네, 어떻게 보면 미치지 않고는 복음을 전할 수가 없습니다. 박 목사님 인도에 미쳤기 때문에 인도를 사랑하고 복음을 전합니다. 나 저 걱정이에요. 저 박 목사 또 아이고 나는 인도에 묻힐까. 그러니까 이종일 목사가 그랬거든요. 나 한국어 안 묻힌다. 그 죽어서 거기 묻어달라. 그래서 지금 무덤이 그 우간다에 있지 않습니까? 식구들이 아무도 못 가요. 그 멀리 어떻게 갑니까? 그만큼 우간다를 사랑하고 우간다에 미쳤다. 복음은 우리를 미치게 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목사님 열정적으로 말씀하시면서 복음이 춤추게 한다.
아멘.
예. 또 다르게 표현하면 복음은 우리를 미치게 만들어버려요. 예. 박 목사님 그리고 우리 모든 인도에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신 모든 당당함 우리 다 가지고 나 인도 선교하는 사람이야. 나 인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야. 나 인도 선교를 위해서 헌금하는 사람이야. 그 당당함 가지고 끝까지 나갈 때 하나님께서 인도 사역에 크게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